안녕하세요, 원더님들. 유료 멤버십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 하나 제작해서 올려드립니다. 자, 주식을 잘하려면 첫 번째, 종목을 잘 찾아야 됩니다. 이천사백 개 중에 한 종목, 그 다음에 두 종목, 두 번째, 이걸 언제 사느냐, 타이밍. 언제 사느냐, 타이밍. 세 번째, 이거를 비중을 어떻게 사, 사야 되느냐. 아무리 수익이 백 퍼센트 나고 이백 퍼센트 수익 나도 이 비중 코딱지만큼 샀다 그러면 수익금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성에 안 찬다. 이 세 박자가 다 맞아떨어져야지 여러분들 주식에서 시원시원하게 원금 더블 월천을 이루실 수 있다. 그런 목적으로 이번 달 여러분들 주식 첫 달이라고 생각하시고 물리지 않는 연습부터 하세요. 물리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을 리딩 해드립니다. 일 번 몰빵, 이 번 반몰빵, 삼 번 주식의 정답, 기본 배팅. 이러면 원금 더블 월천을 이룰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자, 오늘 이번 최근에 오 일 동안 추천드린 거, 어, 다 몰빵하는 거 다 성공, 반몰빵할 종목 다 성공. 오늘 세 종목 추천드렸습니다. 어저께 종가 매수 온코크로스 종배해가지고 오늘 또 한 팔 퍼센트 급등 나왔고요. 그래서 여기서 이 번 매매는 같은 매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, 일 번 쪽은 몰빵, 이 번 쪽은 반몰빵, 삼 번은 기본 베팅. 아남전자는 이제 다음 주 반등 나오, 나오면 여러분들 매수가 위해서 파시면 이번 달 제가 추천드린 종목 한 종목도 물린 거 없이 진행되는 거고, 앞으로 이뤄질 모든 거래일수의, 어, 추천주들을 다 엑셀 파일로 이렇게 정리해 가지고 매일 보여드릴 것입니다. 그러면, 어, 여기서 이제 사 번 스타일, 오늘 이 사 번 스타일 이거에 대한 검색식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제작하니까요. 이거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 실시간 방송 중인데, 어, 오전에 저희가 이제 어저께 종가 매수했던 온코크로스 수익 챙기고, 그 다음에 이제 방송 중에 동양철관 어저께부터 계속 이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. 여기 흰 박스 하단 있잖아요. 여기서 매수하면 주식 수익 난다. 얼마 수익 난다? 오에서 십 퍼센트 수익 노리시면 된다. 근데 이거는, 어, 일 박 이 일 코스 수익이 아니라 한 길게 보면 일주일 동안 들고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몰빵하면 안 돼요. 일단 몰빵해가지고 최악이 뭐냐면 수익 나는 것도 아니요, 하락하는 것도 아니요, 그냥 계속 일주일 동안 횡보하면, 몰빵한 다음에 일주일 동안 횡보하면 이거만큼 고통스러운 게 없습니다. 왜? 다른 거 날아가는 종목을 계속 눈앞에서 놓치기 때문에. 그래서 몰빵이라는 거는 함부로 하면 안 되고요. 기회비용을 생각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이 스타일은 몰빵 스타일은 아니고 그냥 적당히 오백만 원 사놓고 나의 자금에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사놓고 그냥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먹는 매매, 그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니까 검색식 한번 준비되셨으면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검색식을 만들어서 아홉 시부터 띄워놓은 결과 이렇게 종목 열 개가 총 떠 있는 거고, 이 중에 아까 이 퍼센트 오르고 있을 때 동양철관 사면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먹는다 그 말씀을 드렸는데 오 퍼센트 수익은 이미 어, 나셨을 거고 매수하신 분, 그러면 이거 어떻게 제작하면 되는지 검색 방법, 검색식 로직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검색식이 이제 이백 개가 꽉 차다 보니까 기존 검색식에다가 그냥 덧붙이기 해가지고 제목을 뭐 여러분들 편하신 대로 어 뭐 스윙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뭐 이런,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요. 아니면 그냥 삼 다시 삼 하셔도 되고. 자, 로직 대상 변경 가셔서 대상 변경 요렇게 다섯 개, 다섯 개, 네 개 체크하시고요. 그 다음에 거래량 오만 주부터 구구구 그냥 끝까지 구 누르시면 되고요. 시가총액 오십, 오백억부터 이조까지 그래서 오십, 이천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. 기간 내 등락률, 기간 내 등락률은 여기서 보시면 가격 조건 여기 기간 내 등락률 누르시면 되는데, 자, 일봉으로 바꾸시고 칠십이 봉 전일 종가 대비 당일 고가 구 퍼센트 이상이 이 회 이상 누르시고, 주가 등락률 일봉, 영봉 전 시가 대비 영봉 전 종가가 이 퍼센트 이상. 자, 똑같, 똑같이 이거 오어가 아니라 and입니다. And. 자, 이, 그 가로가 필요 없는 거예요. 가로가. 이 조건, 주가 등락률 일봉, 일봉 전 종가, 영봉 전 종가 이 퍼센트. 그 다음에 에프지가 이제 오어로 나눠져 있죠. 자, 기간 내 등락률 가셔서 또 기간 내 등락률 가셔가지고 일봉 일, 삼십, 전일 주가 대비 종가 이십구 퍼센트 이상 상한가를 찾는 거죠. 일 회 이상 상한가를 갖거나 기간 내 거래대금, 여기는 어딨냐, 거래량 거래대금 가시면 기간 내 거래대금을 찾으실 수 있고요. 기간 내 거래대금 일봉 일, 삼십, 그래서 숫자를 일하고 공 다섯 개를 붙이면 됩니다. 그러면 이게 천억이 되는 거예요. 천억 이상 일 회. 그 다음에 일봉, 이봉 전 종가 대비 일봉 전 종가가 오 퍼센트 이하여야 된다. 천양봉을 찾, 찾겠다는 거죠. 그 다음에 I 마지막으로 십일선 밑에 있는 종목. 이건 어디서 찾냐면 조건식, 기술적 분석, 주가 이동 평균, 여기에 이동 평균 비교, 일봉, 영봉 전 종가 일, 여기서 이거를 십으로 바꾸시면 돼요. 십이 커야 된다. 크거나 같아야 된다. 이렇게 하고 조건식 저장, 뭐 삼 다시 삼 이름 정하시고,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오는 종목이 지금 아까 보여드린 대로 동양철관 그런 게 뜨고 있어요. 지금 이 시간 누르면은 뭐 종목이 아까보다 적게 뜨겠죠. 그래서 이런 종목을 찾는, 그래서 동양철관을 오늘 베스트로 보고 있으니까 이미 시세 나왔으니까 지금 매수하시라는 말씀은 아닙니다. 어, 또 월요일날 나오면 또 여기서 제일 좋은 종목 어떤 건지 제가 기술적 분석을 해서 방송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물리지 마십시다. 물리지 않으면 수익 납니다. 화이팅!